자, 일단 구 두 개가 외접하고 있는데 겉넓이 합이 어떻고 부피의 합이 어떻고 라고 나왔으니까 일단 겉넓이랑 부피 공식부터 좀 정리를 할게요. 겉넓이를 S라고 하면 겉넓이는 사 파이 알 제곱으로 구합니다. 또 구의 부피를 V라고 하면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으로 구합니다. 겉넓이와 부피 공식은 외우셔야 되고요. 자, 모-, 모두 겉넓이도 그렇고 부피도 그렇고 뭘 알아야 하냐 하면 반지름을 알아야 돼. 그래서 반지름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얘와 얘의 지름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자, 이 빨간 구의 반지름을 A라고 하고 파란 구의 반지름을 B라고 하면, 자, 이 지름의 길이의 합이 팔이라는 얘기는 여기 A 두 개, 또 B 두 개가 더해진 게 저게 팔이란 얘기니까 A 더하기 B는 사라는 얘기겠지. 자, 그리고 두 구의 겉넓이의 합이 사십 파이, 빨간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을 A라고 가정했으니까 사 파이 A 제곱이고 파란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이 B라고 가정했으니까 사 파이 B 제곱인데 그거 더한 게 사십 파이래. 자, 양변을 사 파이로 나누어 주면 A제곱 B제곱만 남고 사 파이로 나눴으니까 얘는 십만 남겠죠. 자, 이제 두 구의 부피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부피의 합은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 a 세제곱 삼분의 사 파이 b의 세제곱이 얼마일까요? 를 묻는 거였거든. 그럼 삼분의 사 파이로 묶어주면 삼분의 사 파이로 묶어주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얼마가 될까요? 를 묻는 거였어. 그러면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a 더하기 b가 사, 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이거를 이용해서 뭐 a가 뭔지 b가 뭔지를 직접 구해도 상관없고, 아니면 이거 두 개를 응용해서 얘를 구해도 상관없겠죠. 자, 일단 a 더하기 b가 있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아마도 이 식을 어, 양변을 제곱한 데서 뭐 가져왔을 거야. 자, 양변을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십육이 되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이라고 했으니 이것과 이것을 더한 게 십이니까 이에이비는 십이 넘어가면 육이 돼서 에이비가 삼이라는 정보를 하나 더 알고 있지요. 내가 알고 싶은 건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거든. 그럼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어떻게 구할꼬 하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아마도 A 더하기 B를 세제곱한 거에서 뭔가를 빼낼 거야, 아마도. 왜냐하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었으니까 요만큼을 빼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삼 에이비로 묶으면 A 더하기 B만 이렇게 남는단 말이지. 자, 나는 A 더하기 B가 얼마인지도 알고 있고 A 곱하기 B가 얼마인지도 알고 있으니 굳이 A가 얼마, B가 얼마인지를 각각 구하지 않아도 이 값을 구할 수 있단 말이야. A 더하기 B가 사였으니까 사의 세제곱 육십사가 되고요. 에이비는 삼이니까 빼기 삼 곱하기 삼, 구에다가 A 더하기 B가 사니까 이렇게 돼서 삼십육을 빼는 거겠네. 그러면 얘가 육십사에서 삼십육을 빼니까 저건 이십팔이겠지 아마도. 자, 이제 요만큼이 이십팔이니까 삼분의 사파이에다가 이십팔을 이렇게 곱했으면, 자, 이제 제가 약분이 되진 않네요. 답은 삼분의 이십팔이랑 사를 곱하면 사, 팔, 삼십이, 삼 올라가고 사, 이, 팔, 십일, 삼분의 백십이 파이가 아마도 두 구의 부피의 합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구의 겉넓이, 구의 부피 공식들은 암기하고 계셔야 하는 거고요. 도형의 문제를 풀 때 지름의 길이의 합이 팔이라고 했으니까 그 지름들을 이렇게 쭉 이어서 그으세요. 자, 서로 외접하고 있으니까 중심들을 지나는 쭉 직선을 그으면 그게 이거 지름, 이거 지름일 거야. 자, 겉넓이랑 부피는 늘 반지름이 필요하니까 반지름을 가정하는 거죠. 여기를 A, 여기를 B, 뭐 엑스와이라고 봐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름의 길이의 합이 팔이라고 했으니까 이 에이 더하기 이 비가 팔인 거고, 그 다음에 겉넓이 합이 사십 파이라고 했으니 겉넓이 공식을 이용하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또 얼마인지 알 수 있거든. 내가 알고 싶은 건 에이세제곱 더하기 비세제곱이었으니까 이것과 이것을 이용해서 에이비를 구해놓고 이제 얘를 인수분해하는 식으로 해서 풀어내시면 알 수 있지요. 물론 이 식들을 연립해서 A가 뭔지 B가 뭔지를 직접 값을 구해도 되는데, 가끔은 그 A와 B가 되게 지저분한 값들, 그러니까 막 무리수가 섞여 있고 근의 공식을 써야 되고 그런 값들이 나올 수 있어서 직접적으로 값을 구하는 것보다는 인수분해를 좀 이-, 이용하셔서 어, 내가 필요한 숫자들의 값들을 만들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 더하기 B를 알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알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아마 이거를 제곱한 데서 왔을 거고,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아마 이거를 세제곱한 데서 왔을 거야. 뭔가를 빼겠지만. 그래서 그런 관계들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값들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